매주 토요일 저 혼자 달리는 게 안쓰러운지 오늘은 특별한 분들이 나와 주셨습니다. 토요일 아침 받는 택배처럼 반가운 분들이죠. FM 대행진과는 조정조정조정 나를 조정해줘 로고송으로 맺어진 끈끈한 사이 원픽 밴드 천재 밴드 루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누구 예찬 씨부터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시에서 바이올린하고 있는 신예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예, 루시에서 드럼 담당하고 있는 신광일입니다.
아, 예, 광희 씨.
네, 안녕하세요. 루시에서 베이스랑 프로듀싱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조원상.
Yes, yes.
예.
안녕하십니까. 보컬을 맡고 있는 최상엽이라고 합니다.
예, 상엽 씨까지.
반갑습니다.
예, 정말 반갑습니다. 뭐, 저희가 지난 8월 말쯤에 루시가 그때 첫 정규 앨범 발표할 때, 그리고 9월 콘서트 앞둔 그 시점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때 만났는데 두 달 만에 또 보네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오늘은 뭐 지금 보니까 악기도 막 있고,
예, 예.
맞습니다.
바이올린에 기타까지 있는데 저희가 뭐, 혹시 라이브가 오늘 들을 수 있는 건가요?
예.
아, 예찬이가 또,
예, 기대해 주세요.
맞습니다.
헤헤.
맞아요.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저희는 또 안부도 또 가끔 묻고 그래서, 예, 또 형이라고 또 먼저 안부도 물어주고 우리 예찬 씨가, 예, 굉장한 동생입니다.
또 준비해왔어요. 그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굉장한 형님이십니다.
아, 그럼요.
굉장한 동생.
<laughs> 예. 자, 그리고 두 달 사이에 저희가 축하할 일이 또 있는데, 9월에 단독 콘서트 때 막 뭐 물도 뿌리고 막 파티처럼 굉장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또 그게 얼마나 좋았던지 다음 주 11월 26일 토요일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27일 일요일에 루시 앵콜 콘서트가 열린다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기뻐요.
예, 원상 씨 기뻐요?
네.
어느 정도 기쁨을 좀 표현해 준다면?
기쁨이요?
예.
몸으로 표현해요?
몸을 한번, 아, <laughs> 뭐야, 그게.
엄청 좋아하는 겁니다.
예.
이게 기지개 펴는 거야?
예.
아, 그래요. 많이 좋아하고 있다고 하고요. 앵콜 콘서트는 어떻게 이렇게 가게 된 거예요?
아, 저희가 감사하게도 단독 콘서트가 너무너무 잘 돼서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앵콜 콘서트 안 하냐 다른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하게 됐습니다.
예. 예찬 씨. 아하. 아하. 그러니까, 아, 원래는 할 계획이 없었는데.
뭐 정말 잘 되면 저희는 항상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긴 하지만 정말 잘 돼서 예.
<laughs> 준비, 그러나, 그쵸. 가수들이 보통 앵콜, 앵콜 이게 앵간히 나와야 사실 콘서트든 노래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준비돼 있죠. 맞습니다. 네네.
근데 이 정도로 실제로 한다는 것은 그만큼 요청이 많았다는 거고.
맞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지난번하고 세트 리스트 똑같습니까? 아니면 요거는 좀 기대해봐도 된다 하는 게 있는지.
요거는 이제 저희가 함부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또 이제 기대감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예.
근데 뭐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뭔가 좀 이제 기대하고 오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죠.
조금 더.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어쨌든 간에 우리 또 인연도 있고 하니까 약간의 스포라든지.
네. 예.
<laughs>
약간의 스포요.
예, 어떤 게 있어요? 원상 씨, 한번 해줘요.
네? 저한테 스포를 맡겨도 돼요?
아, 괜찮아요.
아, 그러면요.
예.
그냥 저희가 아주 특별한 소스들을 많이 많이 넣어뒀으니까 그런 것들이 뭐가 달라졌지 저번 공연이랑 하면서 찾아보면서 한번 봐도 좋지 않을까요?
네.
아, 지난번하고는 하여튼 조금 조금씩 소스가 첨가되고 다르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미 콘서트는 지금 매진됐다고.
예, 예.
그럼 오늘 나오신 게 홍보 안 해도 되네요. 이제 뭐 그냥 왜 나오신 거예요, 오늘? 예?
회사가 가라고 해서 왔습니다.
보고 싶어가지고.
예.
회사가
예.
네, 우종이 형 보러 왔어요, 오늘.
하여튼 그렇죠.
예, 형님 보러 왔죠.
아, 저도 보러 오고
예.
예.
그리고 그냥 아침 이 시간에 일찍.
그럼요.
그렇죠.
아,
또 다른 이제 공연들이 또 홍보가 될 수 있으니까요.
굳이 저희가 홍보를 하나를 더 하자면 만약에 여기서 요번 앵콜 콘서트에 오지 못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음에 만약에 콘서트를 하시면 그때는 꼭 와달라고 와주시라고
네, 원상 씨. 예. 네.
그렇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긴 이번에 또 더 오고 싶은 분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진이 됐을 텐데 다음 콘서트 기대해 주시고.
네.
그래서 루시가 의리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빈손으로 오지 않았어요.
Yes.
앵콜 콘서트 Childhood FM대행진 청취자분들을 위한 콘서트 티켓을 들고 오셨습니다.
Yes.
아, 11월 26일 토요일, 27일 일요일 각각 한 분 추첨해서 1인 2매씩 콘서트 티켓 보내드리니까 내가 콘서트에 가야만 하는 이유, 또 토요일, 일요일 중에 언제 가고 싶은지 날짜도 써주시면 저희가 FM대행진 홈페이지에 방송 후에 선곡표에 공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Ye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리 밴드 루시와 함께하는 토요일 아침, 루시의 추천곡으로 토요일 아침에 듣기 좋은 노래를 한번 채워볼 텐데 첫 번째 곡, 일단 누구 추천곡입니까?
네.
이거
저희가 지금 순서 전화를 아직 못 받아가지고.
순서를 못 받았다.
예, 예.
아, 요거 상엽 씨 추천곡인가요? 이게 노래 제목이
예.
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예, 요게 누가 추천한 곡입니까?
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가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오늘 이제 저희 앨범에 들어있는 곡이고 예찬이 형이 만든 곡인데 토요일 아침에 요즘에 날씨가 또 약간 가을 냄새가 좀 나잖아요.
그렇죠. 예.
맞죠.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그렇죠. 그래서 약간 뭔가 좀 감성 있는 하루를 시작하는 느낌이 딱 좋죠.
예. 맞아요.
산뜻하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그 차 마시는 것 같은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누가 추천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추천해 보겠습니다.
상엽 씨가?
예예.
<laughs> 예.
<laughs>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아, 한번 해봐요.
<laughs>
예.
예예예.
굿샷입니다.
아, 그럼 이게 제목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내 쓸쓸함은.
그렇습니다.
이 제목을 잘 지었네.
앞에 내가 하나 있습니다.
아, 앞에 내.
네.
나의
내.
네.
쓸쓸함은, 그쵸.
아, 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예, 예.
이게 토요일 아침에 그런 어울리는 느낌이. 바이올린 들어갑니까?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타도?
기타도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이게 라이브로 우리가 듣는다고 지금.
그렇습니다.
아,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토요일 아침에 듣는 루시의 라이브.
Yes.
그리고 거기에 기타와 바이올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루시의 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떨어지는 꽃잎들 사이에는 아쉬움이 섞여 있고 솔솔 내리는 빗방울에게 자리를 내어줬죠. 내 멋대로 써놓은 공책 속에 우리의 날들이 있고 사이사이 숨겨둔 글자 속에 내일이 적혀있죠. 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나를 슥 지나가도 괜찮아요. 나는 여기 있을게요. 여기저기 그때의 내 음속에 설렘이 담겨있고 이리저리 맴돌던 꽃잎들이 제자리를 찾아가죠. 내 쓸쓸함은 차갑지 않아요. 나를 슥 지나가도 괜찮아요. 나는 여기 있을게요. 라라 라라라 랄라 랄랄랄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랄라 랄라 라라라 랄라 랄랄랄라 라라랄라 랄라 라라 라라라 랄라 랄랄랄라 라랄라라랄라 라랄라라라 랄라 라라랄랄라 랄랄랄라 라랄랄랄라 랄라 우리 같이 앉았던 그 자리에 벌써 이른 봄이 내려요. 오늘도 나는 앞서 그대 올 곳에 미리 꽃을 뿌려요.
야.
야, 야, 신예찬.
아, 예. 부끄럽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게 신예찬 또 보컬이 이런 감미로운 목소리가 나오네요.
예.
예?
이러다 메인 보컬로 등극하시겠어?
제가, 네.
그러니까
약간 원스 느낌이었어.
아, 진짜요?
원스.
뭔가 여주인공도 있을 것 같고,
아.
감사합니다.
기타, 바이올린 메고, 탁 뭔가, 그쵸? 낙엽 떨어진 길을 걷는 그런 느낌.
그렇죠. 그치, 그치.
예. 아, 근데 이 바이올린 소리도 굉장히 좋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예.
활을 안 키고 이제 요새는 이제 튕겨서, 예, 피치카토로 하고 있습니다.
튕겨서. 아, 피치카토로 한.
그렇죠.
이거 조금, 바이올린을 저희가 조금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찬 씨 바이올린.
당연하죠.
바이올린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요? 바이올린 지금 있죠?
항상, 항상 준비가 돼 있어요.
예. 거기 아래에 있죠. 아래에 있는 걸로 저희가 바이올린 소리를 좀 들어봐야 되니까
예, 예. 뭘 들려드릴?
그새 노래 끝났다고 넣어놓으셨네.
그러니까 금방 제가 빨리빨리 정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부지런하셔.
그게, 야, 바이올린 뭐, 그 어떤 스트라디 바리우스
예.
아닙니다.
느낌이라고요.
아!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예, 그쵸?
색깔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예.
잘 아시네요, 그래도.
저희가 그러면 컨셉을 드릴게요.
네. 뭐 어떻게 할까요?
바이올린으로 일단 처음은 우리가 아침이니까 회사 지각한 줄 알고 눈 번쩍 떴다가 아, 아니다.
네.
오늘 토요일이지. 오늘 주말이 더 자주 된다.
아, 예, 예.
그 안심한 느낌을 바이올린으로 표현한다면. 자, 바로 옵니다. 요렇게.
예.
그럼 요 앞에 것도 내 지각한 줄 알고 당황했다가 안심하는 걸로 가져야지. 당황했어. 지금 몇 시야? 8시네? 아, 아니다. 아, 오늘 토요일이잖아. 아, 더 자자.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아, 자자. 아, 더 자자.
야, Yes.
잘하네, 잘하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잘하네, 잘하네.
예.
좋았어요. 좋았어요. 예, 자, 좋았고. 다음은 침대에서
또 있어요? <laughs> 또 있어요?
그치, 그치.
뒹구르르 하면서 핸드폰 보고 있다가 그거 코 위로 떨어뜨려가지고 코뼈가 부러졌어요.
아, 예.
부러졌어.
코뼈가요.
<laughs> 아, 대본상으로는 사실 그냥 떨어뜨린 건데,
<laughs> 병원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네네.
예.
뼈를 때렸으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치, 부러졌어.
그 아픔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뭐 어떤 명곡을 차용한 거죠?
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게 무슨, 이게 뭐죠?
이게 지구인에르 바르젠,
무슨, 아, 지고이네르 바이.
지구인의 용사요?
지구인에르 바르젠이라는.
지구에
지고지순한 바이젠이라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지구인이 연고 바르지?
연고바르젠.
연고를 발랐죠.
코에다가.
예, 연고를 발라야죠.
그 코뼈 부러졌으니까 코뼈 다쳤으니까 연고바르젠.
그랬으니까.
그렇죠.
그렇네.
맞을 거예요. 아마 제가 너무 하도 안 해가지고.
맞아요. 예. 그거고.
지구인에르 바르젠.
잘 들었습니다. 예, 잘 들었어요.
예.
자, 토요일 아침에 들으면 좋은 노래, 루시의 다음 추천곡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너는 hip hip hop till the big big 다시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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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hit it 하나 둘 모여 마치 traffic jam. Get up, get up. 그러니까 너는 hip hip hop till the big big.
자, 이 곡은 제이홉 피처링 크러쉬의 러시아워. 이 곡 뭐 되게 핫한 곡인데 요즘에 이걸로 뭐 댄스, 그쵸? 릴레이도 많이 하고 하는데 누구 추천곡이죠?
아, 네. 광일의 추천곡인데요.
광희 씨.
이 곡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 정말 신나는 곡이다라고 생각해서 토요일 아침에 좀 상쾌하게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 해서 노래도 상쾌하고 하기 때문에 좀 이 노래를 틀어놓고 집안 청소도 하고 집안 환기도 시키고 해서 좀 뭔가 리프레시한 느낌으로 토요일을 살아보는 게 어떨까 해서
네. 네. 아, 너무 좋죠.
그치, 그치.
추천드립니다.
예, 이 노래 굉장히 흥겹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거 댄스도 있잖아요, 이거.
그죠, 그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주말이다 보니까 이게 또 러시아워가 평일에 심하잖아요.
예, 주말에.
얼마나 기분이
그죠, 그죠.
아하.
좋겠어요.
맞습니다.
출퇴근 시간도 안 걸리고. 그렇죠, 주말이라.
맞아요.
그래요, 예.
덧붙여봤어요.
고마워요.
잘 붙였어요.
예.
예찬 씨 그 리액션은 녹음돼 있는 겁니까?
<laughs> 자동
<laughs> 맞습니다.
와.
반사입니다.
자동관사.
예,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래서 러시아어 들어봤고, 자, 다음 곡도 한번 들어볼게요.
She was walking around with a loaded shotgun, ready to fire me a hot one. It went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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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ight through my heart. Although I could have walked away, stood my ground and let her spray. She shot me, bang,
자, K9의 뱅 뱅. 자, 이 노래 누구 추천이죠?
예. 원상이 추천곡입니다.
원상이 조원상 씨.
예.
아, 사실 저 러시아워도 굉장히 경쾌하고 상쾌한 곡 맞지만 이 곡만큼은 아니지 않을까요?
네.
정말 제대로 아침을 뭔가 정신없고 뭔가 화끈하게 시작해야 <clears throat> 그게 이제 하루가 쭉 화끈하게 간다고 생각합니다.
어허. 맞아요. 기분 좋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좀 더 힘차고 정열적이게 시작하길 바래서 이렇게 추천해드렸습니다.
아하. 맞아요. 아침에는 약간 이렇게 텐션 좀 높여줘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래, 잠도 깨고 하니까.
그리고 또
예.
그렇습니다.
리프레시를 얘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Bang Bang이 BANG지 않습니까?
예.
예.
방방, 그러니까 방 청소를 좀 하면서 리프레시를 좀 하시면 좋지
또
아.
않나.
멋지게 덧붙이네요.
덧붙여봤습니다.
오늘 최고의 조미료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예.
좋았어요.
굿샷이고요.
좋았죠?
맞습니다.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자, 다음 곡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run to you 네가 있는 그곳으로 난 달려가. 그래 I need you 널 처음 만난 그날부터 내
자, 이 곡은 루시의 곡이죠. Run to You. 자, 이 노래는 누구 추천인가요?
맞습니다. 예찬이가 추천했습니다.
역시 신예찬.
별 다른 이유는 없었고요.
예.
토요일 아침부터 상엽의 목소리 들으시면서 시작하시라고 제가 선곡해봤습니다.
와.
아하. 사실 상엽 씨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죠.
맞아요.
그렇죠.
예.
그쵸.
예.
그리고 제가 이 노래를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이제 저도 자주 듣곤 했었는데 아침에 자주 일어나질 않아요, 제가. 아쉽게도.
그러니까.
그러면은 매일 이렇게 일어나면 몇 시든 간에 이 노래를 항상 듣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예.
토요일 아침이라. 토요일 아침이라.
토요일 아침이라, 예.
네, 주말에만요.
자, 우리는 뭐 매일 아침에 상엽 씨 목소리 듣기 때문에, 예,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예. 오. 감사합니다.
자, 이 곡까지, Run to You까지, 조우종 FM대행진, 루시와 함께하는 토요일 아침. 루시가 추천한 토요일 아침에 들으면 좋은 노래 한번 들어봤고요. 자, 그럼 이제 밸런스 게임 요거 살짝 한번 가볼게요.
네.
너무 좋죠.
예, 요거 한번 골라볼게요.
좋아요.
만약에 올해 또 콘서트를 열 기회가 생긴다 라면 이런 행복한 상상하면서 하나 골라보세요. 자, <clears throat> 연말 느낌 물씬 나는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 디너 콘서트 대 12월 31일 밤 12시에 시작하는 새해 맞이 콘서트. 자, 요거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
오, 어렵다.
자, 어떤 거 합니까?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 나는 이브 저녁.
저 2부 저녁이요.
신예찬,
네.
저도 2부 저녁이요.
조원상, 광일 상엽은
네.
저는 31일로 하겠습니다. 연말.
저도 31일.
2대1은 아니었어요.
예, 예.
예. 예찬, 원상은 크리스마스 이브.
네.
왜, 예찬 씨 왜 이브 저녁이죠?
그때가 더 설레요. 그 뭔가 마무리를 한다고 볼 수도 있고 또 그 뒤에 시작이 또 바로 가까이 있으니까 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자는 그런 마음으로 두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날이지 않을까 그런
네. 그리고
맞아.
생각을 합니다.
좀 지난 추억이 좀 생각나지 않나요?
그죠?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녀와 함께 했던.
예. 그녀요.
그렇죠.
<laughs> 그녀요.
왜 웃어요, 왜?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어머님이랑, 그렇죠.
예.
어머님이랑 많이 지냈잖아요.
<laughs> 오늘 잘
그녀와.
아,
덧붙이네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와 함께 했던 크리스마스 이브를 또 떠올릴 수 있고.
덧붙여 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 원상 씨는 왜 이브예요?
31일 날에는 가족이랑 있고 싶어서요.
아, 가족을 유독 좀 사랑하는 그런 편입니까?
맞아요. 원상이가 가족분들이랑.
네, 저희 친해요. 근데 그것도 그렇고 예찬 형이 이미 다 얘기를 해놨어요.
친하고.
뭔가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사실 저희는 딱히 할 게 없고, 그래서 팬들 만나고 팬들한테 좋은 추억을 이브에 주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네. 아, 그래서 올 크리스마스 이브는 팬들하고 함께하고 싶다.
네. 네.
그리고 연말에는 가족들과 함께.
네, 맞아요.
그럼 광일 씨, 상엽 씨는 왜 이 연말 콘서트를 선택을 했죠? 광일 씨.
저번에 한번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이제 연말 이제 그 끝과 시작을 함께 했는데 이번에는 진짜 실제로 만나서 같이 카운트다운도 해서 이번 해의 끝과 시작을 한번 팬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네. 네. 네.
그 생각을 못했네.
네, 그래서 31일로 정했습니다.
맞지, 맞지.
아, 올해 끝과 시작을 팬들과 함께 한다.
예.
괜찮. 그 2부에는요?
2부에는 뭐 알아서 이제 네, 밥 드시고.
아, 광일 씨는 뭐 할 건데요, 2부에?
잘 것 같은데요.
잘 것 같다.
예.
왜 축구해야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축구.
축구해야지.
축구해야지.
정말 축구해야지.
아, 너 축구 또 축구한다고.
축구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축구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크리스마스 이브에 할 게 없어가지고,
많아요. 네.
맞아요.
예.
풋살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상엽 씨는요?
저는 좀 개인적인 이유가 있는데 제가 이제 올해 2022년이 제 20대 마지막입니다. 이제 내년에 이제 30대가 되기 때문에 30대 시작을 팬분들이랑 같이 시작을 하는 게 굉장히 인상 깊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저한테 의미도 있고.
그렇겠네.
네네.
아, 그래서 31일 밤 0시에 하겠다.
그렇죠. 네.
2부에는 개인적인 약속이 좀 있습니까?
이번에 이제 광일이랑 축구하러 가야 돼가지고.
축구해야죠.
<laughs>
아, 그렇네요. 저랑 같이 해야 돼요.
오실래요, 형님?
네.
아, 좋죠.
형님 오실래요? <laughs> 축구 좋아하세요?
아니, 탁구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저랑 탁구 쳐요. 저는 2부에 우리 탁구 치고, 아니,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요.
아.
혹시 배드민턴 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laughs>
저 요즘 배드민턴 치거든요.
아, 진짜요?
정말 죄송한데 저희 팀에서 스포츠는 웬만하면 다 예찬이
예. 예.
그치, 그치.
형이 다 잘해서.
예찬이가.
네.
예.
상엽이도 좋아합니다.
전 축구.
아, 그래요? 그러니까 탁구도 좋고, 배드민턴 운동 엄청 돼.
그죠? 한번 하시죠. 네,
알았어.
좋아요.
한번 좋습니다.
맞아요.
예. 자, 그럼 저희가, 잠깐 광고 듣고 와서 얘기 이어갈게요. 루시와 함께한 FM대행진. 자, 벌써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토요일 아침에 또 우리 루시 만나게 돼서 반가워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 그리고 앞으로 또 활동 계획, 뭐 여러 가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예찬 씨.
저희가 이제 또 그 콘서트 정말 앞두고 있는데요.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 보는 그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기대하고 재밌어 할 만한 그런 많은 것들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 원상 씨?
맞아요.
어떤 걸 기대하든 간에 그 이상의 거를 가져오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 중이니
나 항상 노력합니다, 우리는.
항상.
항상 노력해야죠.
항상이죠.
항상.
항상 진짜 나는 근데 항상 하고 있기는 합니다.
예.
그러니까, 예.
항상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저희를 좋아한다는 걸 자랑할 만한 그런 재밌는 것들 많이 많이 준비해 놓겠습니다.
굉장히 연결 좋았어요, 방금.
좋았습니다.
예. 11월 26일, 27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상엽 씨도.
일단은 말이죠. 일단 이건 말씀드려야죠.
일단은 말이죠.
일단.
이거 약간, 뭐죠? <laughs> 김상중 씨예요?
일단은 말이죠. <laughs> 일단은 말이죠.
<laughs> 네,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데 말입니다.
말입니다.
일단은 근데 이거는 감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저희 앵콜 콘서트가 진짜 빨리 매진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내심 걱정을 좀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맞아요.
네.
그래도 팬분들의 사랑을 이런 데서 한 번 더 느끼지 않았나 싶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맞아. 그래서 뭔가 이제 다음에 다 만약에 콘서트를 또 하게 되면은 조금 도전장을 좀 도전해볼까?
네.
좀 더 큰 곳으로.
아, 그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좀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요.
네, 무서워요.
무서워가지고, <laughs> 예.
다 안 찰까봐.
여기 이번에 이거 몇 석이죠, 여기가? 아, 정확히는 모르죠?
여기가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양일해서 한 3,000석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000석.
예.
좀
예.
아, 그러니까.
넘습니다.
나 다음에 5,000석 이상 가도 충분하지 않을까.
어허.
책임지실 거예요?
제가 <laughs>
형님이 책임져 주신다면 하겠습니다.
몇 석 정도 사야 되죠?
<laughs> 2000석이요, 2000석.
<laughs> 2000석이요?
예.
예.
와, 그거 굉장하네요.
예.
<laughs> 자, 광희 씨.
장난입니다.
예, 광희 씨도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저희가 이번에 공연을 앞두고 있지만 공연을 앞둔 사람보다 이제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공연 보러 오기 전까지 여러분들의 건강 항상 주의하시고 저희도 건강 항상 유의할 테니까 아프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요. 오늘 공연 보시러 오는 분들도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도 다 루시 팬들이니까 다 신경 쓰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주시면 좋겠고 11월 26일, 27일 루시 앵콜 콘서트 공연 가고 싶은 분들 저희가 지금 티켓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단문 50원, 장문 100원 샵 8910으로 여러분 신청해 주시면 원하는 날짜 토요일, 일요일 꼭 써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1인 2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s.
자, 그러면은 앵콜 콘서트도 이제 또 준비를 막 해야 되고 잠도 많이, 요즘 잠 많이 못 자죠?
맞습니다. 예, 열심히 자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거 될 수 있도록 푹 자고, 예, 그렇게 해서 컨디션 좋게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올해는 이제 저희가 1년에 2번 봤으니까 더 이상 보지 맙시다.
알겠습니다. 네.
아, 좀 과했어요.
<laughs> 다 했어.
맞아요. 좀 과했어요.
진짜 올해는 정말 너무 감사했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저희가 내년에 또 볼 수 있길 기대하면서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전할게요.
네. Yes. 네.
예, 루시도 다들 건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
건강하세요.
메리
안녕히
건강하세요.
크리스마스.
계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잠시 후 4부에 오마이 과학으로 돌아올게요.